오늘은 백차를 마셔보겠습니다.
백차는 백호은침, 백모란, 수미가 있는데요. 오늘 마실 차는 수미입니다. 수미는 이파리를 가장 크게 따서 만든 차를 말합니다.
잎이 정말 크군요. 이 차는 향기가 무척 좋은데요. 찔레꽃 향기가 나요.
찔레꽃 향기 같고 장미꽃 향기도 나기도 하는데요. 제가 찾아보니 찔레꽃이 들장미라고 합니다. 그래서 향기가 비슷한가 봅니다.
초록색 차나무 이파리로 이런 꽃향기를 만들어낸다는 게 정말로 신기하네요. 이 차는 어디서 만들었나요?
이 차는 복건성에서 만들었습니다.
원래 백차를 복건성에서 만들었다고 하셨죠?
네, 복건성 정화에서 만들었습니다. 제가 아는 사장님이 있는데요. 본래는 철강회사를 운영합니다. 이분이 어느 날 차 회사를 열었습니다.
아니, 철강회사를 하는 분이 갑자기 왜 차 회사를 여나요?
단순한 차 회사는 아니고 자기네 중국 옛 문화를 전파하겠다며 회사 이름도 무슨 무슨 문화 전파 회사로 했습니다.
하긴 몇 년 전부터 중국 사람들이 자주 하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. 앞으로는 문화가 돈이 된다. 제가 아는 사람도 사천성에서 차 사업을 하는데 지금까지는 차를 팔았지만 앞으로는 문화를 팔아야 된다고 말하더라고요.
그것이 요새 중국 사람들의 트렌드인가 봅니다.
예전에는 중국 사람들이 차를 정말 아무렇게나 마셨잖아요. 거의 유리병에 차 담아서 들고 다니면서 마시고 그 유리병도 병조림 먹고 남은 병이었고요. 그런데 지금은 그 사람들이 일본에도 가고 한국에도 오면서 행다래를 열심히 배워가더니 또 그걸 잘 활용하고 있더라고요.
아무튼 그래서 이 철강 회사 사장님이 문화전파 회사를 세우고 한 일 중에 하나가 복건성에 유기농 다원을 세운 겁니다. 주변의 다원들도 사들여서 유기농 전환을 했고요.
이 차도 유기농으로 재배한 건가요?
맞습니다. 농약을 치지 않고 화학비료도 주지 않았고요. 염소똥을 발효해서 그걸 거름으로 줬다고 합니다.
어쩐지 이 차를 마시는데 입에 자극이 하나도 없더라고요.
복건성처럼 위도가 낮아서 더운 지역은 농약을 치지 않고 차나무를 재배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유기농으로 차를 만든다는 것이 어떤 면으로는 참 대단한 거죠.
지난번에 백차는 가공이 간단한데 오히려 그래서 차를 잘 만들기는 더 어렵다고 말씀하셨었죠.
예, 맞습니다. 지난번에 칠십 년간 차를 만든 분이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요. 그분이 이 회사에서 근무를 하십니다.
아, 그 사월의 햇빛과 오월의 햇빛의 차이를 고려해 가면서 차를 만드신다는 분이요.
예, 맞습니다.
그런 분이 만든 차를 마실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영광이네요. 앞으로 중국차 시장은 보다 고급화되고 문화를 접목한 쪽으로 발전해 나갈 것 같네요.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